안녕하세요. 마술사 박승룡의 봤SHOW. 오늘 제가 카드 마술을 준비했는데요. 어, 좀 특별한 카드를 준비를 했습니다. 우선은 제가 오늘 어떤 카드를 준비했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굉장히 굉장히 다양한 세계 각국의 국기 카드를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지금부터 저희 국기 카드를 쭉 섞어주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카드를 쭉 펼쳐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는 나라 하나만 쿡 찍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
네.
나라를 찍으실 때는 본인이 여행하고 싶은 나라를 잘 생각하면서 그 느낌에 맞게 하나만 쿡 찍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지나가겠습니다. 아, 요 나라 마음에 드세요? 좋아요. 자, 요 나라 카드를 드릴 테니까 카메라에도 잘 보여주시고 본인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보여주시고 잘 기억하셨나요? 좋습니다. 자, 이 나라를 잘 기억해 주시고 제가 카드 중간에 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제가 그 카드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맞춰보도록 할 텐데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. 어, 혹시 그 나라가 음, 유럽 쪽 대륙에 있는 나라인가요?
어, 아니요.
아, 아니에요? 아, 그러면 아마 이쯤에는 없는 것 같아요. 아, 다시 한번 더 질문을 또 드릴게요. 어, 그 나라가 혹시 음, 그 나라만의 고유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까?
네.
아, 그래요? 그러면 이건 아닌 것 같고요. 아, 좋아요. 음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할게요. 그 나라가 바다와 굉장히 밀접한 나라입니까?
네.
아, 맞아요?
네.
그러면 아마 제 생각엔 어, 이 나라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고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큰 소리로 외쳐주십시오. 어떤 나라죠?
일본.
일본이요. 제가 준비한 카드도 정확하게 일본으로 일치하게 되는 마술입니다. 좋아요. 아, 일본 카드는 제가 이쪽에 잘 내려놓도록 하고 더 여기 있는 나라 카드로 좀 색다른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네 장만 먼저 사용하도록 하죠. 네 장의 카드를 제가 천천히 신호를 주면 첫 번째 카드가 이렇게 파란 색깔 카드로 뭔가 바뀌게 됩니다. 한 번 더 신호에 의해서 이번엔 두 장의 카드, 한 번 더 신호를 주면 세 장의 카드, 그리고 마지막 신호에 의해서 모든 카드가 뭔가 그림이 그려져 있는 카드로 바뀌는데요. 이 그림 카드를 한번 제가 잘 맞춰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. 오, 뭔가 연결은 됐어요. 그죠? 음, 아직은 잘 뭔지 모르겠으니까 제가 한 번 더 네 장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이 네 장의 카드를 지금보다 조금 더 빠르게 카드 한 장을 들고 흔들어만 주면 오, 그림으로 바뀌게 되고 모든 네 장의 카드가 역시 그림으로 바뀌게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역시 그림을 한 번 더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죠. 그러면 어, 연결되는 그림이 생기는데 오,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아요. 이번 마지막 네 장은요, 아주 빠르게 제가 하나, 둘, 셋 신호와 함께 모든 카드가 그림으로 바뀌게 됩니다. 자, 이쯤 되면 이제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아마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. 이 그림 뭔지 알고 계시나요? 아, 이 그림은 바로 이 나라의 땅, 굉장히 아름다운 우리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섬 독도입니다. 제가 오늘 독도 그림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바로 오늘이요, 시월 이십오일 바로 독도의 날입니다. 아, 오늘 독도의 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이 독도를 다시 한 번 더 우리나라 마음속에 한 번 더 되새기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음, 독도의 날을 기념해서 마지막은요, 독도는 우리 땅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